드세요.
오, 그저 하늘 바라보며 외치죠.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줘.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라운지 되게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제가 또 어떻게 앨범을 만들었는지 조금 들려드리려고 해요.
아우치. 그리고 얘는 뭐라고 해야 되지? 병신.
급토종.
주저앉지 말라며 손 내밀듯 찾아 나를 달래준 걸까. 하필 그곳에서 그 시간에 너를 표현할 수 없어요.
다음에 올려달래.
<laughs> 다람아.
다람아. 이번 주는
응.
뭔가 물어보면 귀엽다고 물어보면 분양하면 된다고 하셨어.
그대라는 시간은 내 그림자처럼 항상 그 자리에 낮은 구름같이 무거운 하루를 보내.
막내 아들.
푸른 공기가 나를 삼친다. 가득 매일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 자유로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 인간은 별 아니야.
꼭 편지할게요. 내일 또 만나지 마. 그때 없이도 그대와 밤새워 얘기를 해. 오늘도 맴도 아직은 어색한 말 내 가슴 속에 전화는 메아리 같은 말.
귀여워.
잘해.
동년배인 걸 알았어, 그치?
말하세요.
맛있네. 꿀고구마니.
잘해서 나가고 싶어서 방만 보고 있어?
잘해. 잘해.
아, 네.
어우, 정신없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
아니 뭐 또 이제 또 낯선 동네 오니까 아, 너무 예뻐.
목걸이 예뻐.
목걸이 너무 예쁘다.
목걸이요?
<gasps> 뭐야?
와.
뭐 없어 그렇게 막.
아니 저는 완전 배달시켜 먹자 해가지고 생각도 못 하고 있었는데
아니 그 나도 그러려고 했다가 또 막상 또 온다는데 또 내가 또 집으로 다 초대했는데 또 여기 또 노동력들을 쓰고 있었어.
상관없는데. 와,
형 근데 이거 잘라야 되나? 좀 자를까?
옷을 어디다가 놔야 되지?
옷을 여기 옷방 여기 걸으면 돼요.
옷방.
옷방.
아, 그 옷방이 아닌데.
<laughs> 아, 왜? 아니, 옷방! 기영님, 유부초밥 만들 때 물 쫙 짜는 게 좋아요? 좀 덜 짜는 게 좋아요?
조금?
근데 이미 짝, 짜긴 했어요.
아, 그럼 왜 물어보는 거예요?
그 뜨거워? 조금 안 열어봐. 한번 뒤집어 해가지고. 어, 이거 그냥.
응? 음.
꺼낼까요?
근데 여기 장갑 이게 없네. 이걸로 그냥 말아봐.
맞아.
예뻐져라, 예뻐져라. 평소에도 이렇게 잘해서 드세요?
밖에서 햄버거 사 먹고 들어. <laughs> 이걸로 까놀라 해야 돼.
응. 이거 뭐해?
아니 내가 볶을게. 어?
이거랑 이거?
어, 야채 요거랑 야채 먼저 넣고 이거 넣고 금방 볶으면 된대.
음.
이 소스 두 개 넣고.
맨날 해야지 해봐야지 하는데
제가 했어요.
양파는, 양파는 제가 한 거예요.
양파 제가 했어요.
아, 제가 했는데 이렇게 쓰죠, 주먹.
아니에요. 이렇게.
아, 그래?
지금 막 이렇게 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영이에요. 김기영.
김경, 어, 나 김씨인데.
어디 김씨예요?
경주김.
어, 저던데?
어?
이거 산 거를 진짜 응,
도마 가져갈까요, 이거?
네.
아.
나오고 싶으면 나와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보는 거예요.
가서. 이거 좀 야하다.
뭐 어떤 부분에서 야한지 설명 좀.
왜요? 뭐요? 아,
성향이 무엇이죠? 근데 들기름도 넣잖아.
살짝?
아, 저기에서 빠뜨려야 되는데.
대박이죠. 다들 악마밖에 없지.
그래서 가져온 들기름.
와, 진짜 맛있겠다.
들기름은 뭐다?
역시 소주병, 참기름이다. 아, 참기름. <laughs> 참이슬이다. 역시 들기름은 초록병이다.
무슨 남?
늦었남. 젓가락이 너무 앙증해 보여요.
그의 전완근. 어?
젓가락이 너무 앙증, 앙증맞아 보여요.
아니, 그 고명 하나도 버리지 않겠다는.
싹싹싹 하네요.
어.
싹싹.
부자 되라야.
전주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화이트 와인? 오케이. 손 조심하세요.
찍어놓을게요. 후레쉬 켜도 돼요?
네.
너무 느낌 있다. 나이스.
와, 반가워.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오래 사세요.
<laughs> 오래 사세요.
네.
장수하세요.
네, 추석 잘 보내세요.
네?
와우.
우와.
아, 준수와 성찬이야.
라따뚜이.
이런 게 조금 내가 웃는 자신이 너무 짜증나요.
음, 짜장면.
맛있겠다. 짬뽕 대 짜장면. 하나, 둘, 셋.
짜장면!
짬뽕! 어, 맞아. 근데 우리 추석 연휴 때 갔구나.
아, 북한산이 늘었구나.
아,
그치, 연휴 때 맞죠?
추석 연휴 시작 날.
네.
또 가요, 등산.
너무 좋죠.
좋지, 좋지.
어, 등산 또 어디 갈래요?
얘 형 눈 수술 다 이제 돼서 멀쩡해졌대.
어, 진짜?
완전 잘 보여요.
그날
아, 그날, 그날, 막, 그날 잘, 잘했구나.
아, 맞다.
안 아팠어요?
내가 살 때가 있는데.
괜찮았어요?
어, 주워다가
마취 했는데도? 라섹?
저, 저런 딱 생각했던
열심히 붙였어요. 라식은 안 아프대요.
삼백육십오만 원 주더라고요.
그 인테리어 느낌이.
그래서 제가 병수로 하겠다 그랬어.
어.
그래서 이경주 고른 것도 그것 때문에.
부가세 포함.
어, 그러니까 너무 예뻐. 나중에 우리 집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웃는, 웃는 자가 인류다.
그치?
웃는 자가 진짜 인류다.
인류네.
느낌이, 어, 느낌 살짝, 어.
그 촥 미끄러지고 나갈 때.
저 완전 N이거든요. 지금 방금 상상했어요. 개멋있겠다. 박수 받아야 돼.
음, 아, 다 사주겠다.
어. <laughs>
스케이트로 쳤지?
요새 진짜 점프만 해도 잘 염증이 생겨.
진짜 억울하더라고.
뭐 잘못 잘못 뛰면.
아, 진짜 억울해. 언제 이렇게.
아.
잘해. 보일드 요가. 아, 뭔가 초행길인데 버스 타고 십이 분밖에 안 걸렸어.
엄청 가깝다.
바로 앞에서 내려주던데?
안 가까네.
보일드 요가 오픈런. 안녕하세요. 예쁘다. 너무 예쁘잖아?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잘 못 있었어? 응, 같이 요가 하는 거야? 헉? 이렇게 귀여운 찻잔이라니. 음, 만든 거 같은데?
만든 거예요.
직접?
응, 저 말고. 도자기 선생님.
아하.
오, 컵이 엄청 예쁘네요.
우리 정엽 선생님이 사다 주셨어요. 이거를 돌려주세요, 옆으로.
볼까요?
어, 옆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래서 뭔가 중간에 그 피크 포즈를 완성시켜 주시려고. 맞아요. 아, 막 계속.
제가 아까 사과사 때 아.
아고 잘 먹어. 연말을 담아봅니다. 닭 한 마리를 안 먹어봤다고?
응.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약간 슴슴한 맛?
음. 이런 따뜻한 국물 먹고 싶어서.
응. 이제 겨울이 진짜 왔어. 그쵸? 음.
음.
너무 맛있다고 들었어서.
여기 유명한 데 같던데?
음. 오복?
오복.
오복 닭 한 마리. 약간 판타지니?
아.
말하지 않았지만 사실 난 매일 아침이 두려워. 그댈 모른다고 없던 일이라고 나를 속여가는 게 두려워.
있을 것 같아. 아, 그리고 근데 이번에 보는데 나이가 열아홉, 스물하나, 막 열.
아, 너무 어려워요.
숨이 드나드는 공간과 허리를 세워낼 수 있는 힘과 허리를 세워내서 머무를 수 있는, 지속할 수 있는 안정적인 토대를 잠시 지켜보세요.
누군데 이게?
신기야.
신지아 선수 파이팅. 우리나라 사람이네.
응.
너무 익숙한 노래죠. 음, 이거 김연아가 한 적 있지 않아?
한 적 없어.
와, 얘도 비거리 좋다.
스케이팅 자체를
음.
딱 심판들이 좋아하게 타.
심판들이 좋아하게 타는 건 뭔데?
엣지 깊게 쓰고, 음,
엣지를 깊게 쓴다고. 근데 생각보다 음악을 듣고 타는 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 아닌가 봐.
안 듣고 타는 사람이 한 구십 퍼센트인 것 같아.
음, 딱딱 맞아. 근데 예전에는 그 오일러 점프를 안 했잖아.
어.
근데 다시 오일러 점프가 부활한 이유가 점수가 들어가서 그런 건가?
팔십 퍼센트만 점수를 인정해줬었어.
음.
이제는 백 퍼센트 인정해주는.
피겨 심판 규정도 다 바뀌는 거야, 계속?
매년 매년 규정 바뀌어.
아니, 그럼 선수들 너무 헷갈리지 않아?
음. 음.
아, 미쳤다. 이제부터 진짜 재밌겠다.
진짜 미쳤다.
보자.
트러플. 아, 예.
X 두 명이라서 이제 그냥 이렇게 하나씩 보여주는 거야?
와, 그러네. 원래 X끼리 커플로 보여줬는데 이제 혼자씩 보여주네?
어.
우진이 지연에게 대화를 신청했다. 아, 우진아.
사실 그러니까 너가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 안 할 수 있냐라고 스스로
아.
너의 선택이 안 돼도 있잖아.
질문을 정말 많이 했어.
근데 여기 선택한다고 사귀라는 건, 아- 사귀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나는
야, 근데 저 말 너무 찐 같은 게 여긴 나가서부터가 진짜라는 게.
막.
그걸 내가 어떻게
그렇다고 말할 수 없잖아.
근데
뭐? 왜?
지연도 진짜 관심이 없다고 했으면은 저런 말을 그냥 처음처럼 계속 나쁜 역할을 하면 되잖아.
뭘 보고? 이유가 특수한 상황이야. 오빠가 질투가 나서 신경이 쓰여서 그거를 자연스레
근데 자꾸 저렇게 흔들어 또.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돌아서면 계속 네 생각이 나. 그래서 난 그게 뭘까 되게 고민해.
응?
그랬던 때로 다시 너무 돌아가고 싶으니까.
있을 때 잘해야지.
어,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해야 된다고.
유에프비도 글이라도 써서 답이라도 달아줄까? 그럼 날 믿을래?
응? 아. 근데 뭔가 지연도 갑자기 원규가 조금 자기 갈피 못 잡는 것 같으니까 저런 식으로 약간 머장치는 것 같지 않아?
나 진짜 편지라도 써와. 그러면 내가 진짜 생각을 해볼게.
원래 저런 스탠스 아니었잖아.
음.
근데 찰스가 그랬어.
잘해주겠다. 음,
여기 나오는 사람들 다 일확천금을 얻으러 나오는 사람들이라고.
편하게는 상관없어.
와, 이건 되게 맛있어 보인다, 여보야.
정말.
오.
진짜 응원해요.
음.
아, 암울하진 않아.
뭔가 뭔가 이렇게 햄버거를 이렇게 종류별로 먹어본 건 처음이야.
난 암울하진 않아. 이건 너 렉스인 거 사람들.
내 인생에서. 음, 사람이 변하나 봐. 나 원래 햄버거 진짜 안 좋아했는데.
완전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자지 마 오늘.
이따 얘기하자. 자지마 오늘. 왜 자지마?
나랑 그럼 라면 끓여갖고 여기 올라와도 돼, 김치랑?
응?
그만 아니면 끓여주면 안 돼?
에?
응?
왜 저래?
라면 끓여서 내 방으로 와.
에?
그런 성의라도 좀 보여. 그래야 내가 좀 생각을 좀 해보지.
저건 진...
기깔나게 끓여왔대.
진짜 최악이야.
어.
아니 노선 하나만 타라고.
왜 저런 여지를 주는 거야?
와, 와, 역대급이다.
사실,
난 사람들이 지연을 <clears throat> 너무 엑스 배려 안 한다고 욕했잖아.
음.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확실하게 노선을 정한 모습은 마음에 좋았어.
너무 줘?
근데 오늘 원규가 문자 안 보냈다고 저렇게 바뀐다고?
너무 피곤했네.
어머나 세상에.
아,
잘 내려가.
진짜 기가 막힐 코가 막힌다.
잘 먹어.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왜 계란 안 넣어줬어? 나는 계란 있는 거 좋아하는데.
네가 너 먹어. 응? 라면 먹는데 머리카락 다 넣어준다고?
넣어주니까 내가 알자.
신경 끄세요. 근데 왜 계란 안 넣어줬어? 사와.
울어.
왜 울어? 와, 얘네 일본 가면 재밌겠다.
그리고 불닭에다가 치즈 넣어서 끓여줘.
피씨방이야? 라면 끓여주셨다가 불닭에 치즈 넣어.
엄마 갔다 올게.
빨리 해와. 오 분 안에.
피씨방이네. 피씨 연애네. 환승 피씨방.
전자레인지에 좀 돌려주면 안 돼?